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디지털 영상 산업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 쓰리디 소프트웨어가 사용되는 분야에는 디지털 영상, 컨텐츠 이런 것들이 있는데 티비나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트랜스포머나 해리포터와 같은 판타지 등, 또 마법 효과나 폭발, 화염같이 위험한 것들도 이제 만들어내는 도구들 중 하나가 바로 이 쓰리디 프로그램입니다. 쓰리디 오브젝트의 특징은 이제 실체하지 않는다는 것의 특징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바탕화면에서 마야 아이콘을 클릭하셨을 때 나타나는 가장 최초의 화면입니다. 오토데스크 홈페이지에 가시면 이 마야 체험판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완성된 쓰리디 작품이 나오기까지는 모델링이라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이 모델링이라는 과정을 거치고 난 후에는 입체 모양을 만들고 매핑이라는 색을 입히는 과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위한 사전 준비 단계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준비 단계가 끝난 후에는 애니메이션 과정을 거치고 렌더링이라는 최종 과정을 통해서 쓰리디 이미지가 출력이 됩니다. 지금 이 창은 이제 마야에 관련돼서 간단하게 사용 방법이 안내된 동영상들인데요. 첫 번째는 오브젝트를 움직이는 방법, 그리고 생성하는 방법, 편집하는 방법, 그리고 위에 있는 메뉴들의 설명, 그리고 애니메이션, 그리고 가장 밑에 있는 건 재질, 조명, 그리고 렌더링에 관한 동영상들인데요. 요거는 마야를 시작하기 전에 한 번씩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언어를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여기 밑에 체크를 두게 되면 다음부터는 이 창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일단 체크를 두고요. 기본 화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가장 이 큰 화면이 바로 작업창인데요. Workspace라고 하는 작업창이 되겠습니다. 이 공간, 이 화면의 크기는 무한대예요. 그래서 뭐 왼쪽으로 가든 오른쪽으로 가든 다 이제 무한대로 되는데요. 요 그리드는 위, 아래, 좌, 우 이런 것들을 나뉘어서 그리드를 바닥이라 생각하고 이 위에 여러 가지 쓰리디 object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작업이 이 창에서 결과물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잠깐 투디와 쓰리디의 차이점을 짚고 넘어가자면 투디는 두 개의 축을 가지고 있는 Z축과 그리고 X축만 이루어진 object, 평면의 object를 말하고요. 쓰리디는 세 개의 축을 가지고 있는 입체의 object가 되겠죠. Z축과 X축의 Y 깊이를 더해서 평면인 object를 쓰리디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 view cube를 움직이시다 보면 이렇게 여기에 있는 그리드도 같이 움직이게 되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계속 돌리시면 같이 돌아가게 되고요. Top 부분을 누르시면 이렇게 위에서 보게 되고, left 부분에서 보면 왼쪽 부분이 보이게 되는 거고, 맨 앞으로는 front 부분을 보시게 되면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는 바로 이 홈 버튼을 누르면 perspective 화면으로 보이게 되는 거고요. 이제 카메라를 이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위쪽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색깔별로 예쁜 아이콘들이 나와 있는데 이 아이콘들은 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맨 위에 있는 Running Movie라는 아이콘은 눌러보시면 알겠지만 맨 처음에 이 오토데스크 마야를 실행했었을 때 나오는 대화창인데요. 여기에서는 아까도 살펴보았지만 여러가지 필요한 아주 기본적인 동영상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물음표 아이콘은 Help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콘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Help 창이 뜨게 됩니다. 물론 다 영어로 되어 있지만 이거는 이제 마야의 어떤 매뉴얼에 대해서 알려주는 창이니까요. 모르는 것이 있으시면 수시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물론 다 영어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 여기에 있는 기능들이 이제 우리가 사용을 하고 점차 익숙해지다 보면은 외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르는 것이 있으면 꼭 여길로 들어가서 한 번씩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카메라 아이콘들 모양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이 카메라, 우리가 보는 이 viewport의 어떤 보는 관점을 컨트롤하는 아이콘입니다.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아이콘에 갖다 대었더니 tumble tool이라고 하고 맨 오른쪽 설명에 보니까 Alt Left M B라고 써 있는데요. 이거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카메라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고 viewport로 이렇게 마우스를 같이 모아봤더니 마우스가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죠. 아까 전에는 누른 화살표 모양이었었는데 tumble tool에 클릭을 하고 viewport로 가져와 보니까 이렇게 회전 모양으로 바뀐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Alt라고 써져 있었으니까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viewport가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두 번째 카메라 아이콘에 가보니까 track tool이라고 해서 이거는 Alt M M B라고 되어 있는데요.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middle이라고 해서 마우스의 휠 버튼을 누르신 상태로 이동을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Track tool을 누르신 상태로 Alt를 누르고 휠 버튼을 눌러주시면 보는 방향은 변하지 않지만 이렇게 위아래 좌우로만 움직이고요. 아무리 움직이려고 해도 회전을 시키려고 해도 회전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 왼쪽을 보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들이 object가 궁금하다, 잘 되었나 확인하고 싶다 하실 때에는 이렇게 왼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dolly tool이라고 해서요. 먼저 perspective 화면으로 봐주고요. 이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이 화살표가 상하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right의 오른쪽을 의미하니까 Alt를 누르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상태로 보면 이렇게 좌우가 아니라 상하로 움직여 보시면 viewport의 크기가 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고 싶으실 때는 쭉 당겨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원하는 크기로 viewport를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 네 번째 카메라 아이콘은 줌 툴이라고 해서요. 이거는 이제 줌을 시키는 건데 눌러보시면 이번에는 오른쪽 좌우로 움직입니다. 상하가 아니라 좌우로 움직이는데요. 개념은 비슷하지만 이렇게 해서 줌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콘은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이렇게 상하로 움직였지만 줌 버튼은 Alt를 누르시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카메라를 컨트롤하는 아이콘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고요. 이 카메라 조작은 이 마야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조작인데요. 예를 들어서 사각형을 하나 만들고 수정을 하더라도 어느 각도에서나 볼 수 있어야지 수정이나 편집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카메라 조작은 가장 기본이 되는 조작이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형을 하나 그려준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런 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직접 보기에는 조금 시간이 많이 들 수 있으니까요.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왼쪽 버튼을 누르시고 가운데 버튼을 누르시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조금 어려우실 수 있거나 또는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자꾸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빨리 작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익숙해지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화면 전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화면 전환을 좀 쉽게 해주기 위해서 이건 지워주고요. 여기서 콘 모양으로 좀 바꿔서 그려주도록 할게요.
여러 모양을 조금 그려주었고요. 그런 다음에 스페이스 키를 한번 살짝 눌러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부분은 우리가 처음에 했었던 perspective 그 화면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은 위에서 뭔가 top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정면, 프론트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은 오른쪽에서 이 오브젝트를 바라봤었을 때 나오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요거를 지워주고 다른 거를 새로 그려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서 그려주시면 다른 곳에 있는 모양도 동일하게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화면으로 넘어가고 싶으실 때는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 다시 한번 스페이스바를 가볍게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금방 전환이 됩니다. 이 화면에서 여기에 있는 격자 그리드를 없애주고 싶다 하실 때는 여기 위쪽에 있는 그리드 부분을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다 그리드가 없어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브젝트는 하나이지만 볼 때는 편하게 각자의 화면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엣지를 선택을 한다 하시면 몇 개를 선택을 해도 이렇게 동시에 선택이 되고 어, 수정을 할 일이 있어도 동시에 동시다발적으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perspective 화면으로 다시 넘어가서요. 분할 화면으로 보는 스페이스바를 좀 길게 누르게 되면 이러한 메뉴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메뉴들은 여기 위에 있는 파일을 조금 더 쉽게 우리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마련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눌러주면 없어지고요. 스페이스바의 기능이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이렇게 분할이 되는 기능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들을 보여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파일을 저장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 위에서 파일 부분을 눌러서 세이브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스페이스 바를 눌러서 여기에서 파일을 저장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수정이나 다른 오브젝트들을 만들 때에도 이 스페이스바를 이용해서 편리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선택을 하고 지워준 다음에 사각형의 모양의 튜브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옆에 Move To를 눌러줬더니 이렇게 세 개의 화살표 방향이 나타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도형을 어디로 움직여 줄 건지 결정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여기에서 파란색 축은 Z축, 빨간색 축은 X축, 그리고 여기 위로 향한 연두색 축은 Y축을 말하는데 여기에서 쉽게 보실 수 있죠. 그래서 Z축 방향으로 움직이려고 하면은 플러스 Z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X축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면 플러스 X축 부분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Y축 부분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하늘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X, Y, Z축 모두 이동을 하게 됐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이게 편할 수도 있지만 모델링을 하거나 세심한 작업을 할 때는 자칫 잘못하다가는 작업하던 게 더 어려워질 수도 있으니까요. 웬만하면 하나씩 움직이는 버릇을 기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분할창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에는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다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는 보시면 한 가지씩 빠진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는 빨간 색깔 지금 X축이 없고 이쪽에는 파란 색깔 Z축이 없고 그리고 이쪽에는 Y축이 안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없어진 게 아니고 지금 안 보이는 거죠. X축으로 이렇게 당기면 이쪽 top 부분과 그리고 front 부분에서는 여기 이렇게 당겨 오지만 지금 right 부분, 오른쪽 부분에서 봤을 때는 변화가 없습니다. 이쪽에서 보시면 오른쪽 부분과 정면에서 본 거는 차이가 있지만 top 부분에서 봤었을 때는 똑같기 때문에 차이가 없고요. 이번에는 X축으로 당겨보면 지금 front 부분이 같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있는 Move tool 밑에 있는 Rotate tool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거를 눌러주시면 아까 전에 화살표 모양으로 있었던 모양이 지금은 원 모양으로 이렇게 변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회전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 파란색의 Z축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돌리면 Z축을 중심으로 회전을 하게 되고요. 이번에는 빨간 색깔 X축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돌려보면 X축을 기준으로 도형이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기에 있는 Y축을 선택을 하고 회전을 하면 평면에서 이렇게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는 것, Y축을 기준으로 회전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object를 회전을 시킬 수도 있고요. 또 그 밑에 있는 Scale tool이라는 거를 클릭을 해보시면 역시 Z축, Y축, X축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거는 여기에 있는 도형을 클릭을 하시고 늘리거나 또는 줄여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Z축을 중심으로 늘려주었고요. 이번에는 빨간색의 X축을 쭉 늘려주시면 이렇게 도형이 크기가 변화가 되고요. 이렇게 크기도 조절하실 수 있는 Scale tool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한번 복습을 해보면 맨 처음에는 여기 동영상 초보분들이 보시는 러닝 무비 이거 보시고, 그리고 에프 원 누르면 help 창이 뜨면서 여러가지 오류라든지 궁금한 게 있으면 에프 원 눌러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lt키 누르셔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사용하시고 가운데 버튼 사용하시고 오른쪽 버튼 사용하시고 요거 꼭 익숙해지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 옮기는 거 가운데 누르면 다 옮겨질 수 있고, 좀 세밀하고 정밀한 작업을 할 때는 하나하나씩 사용하는 거 해봤습니다. 그리고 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거과 크기를 늘릴 수 있는 거 요걸 이제 알아보게 되었고요. 오늘 배운 단축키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